안녕하세요. 식물가게 푸르다입니다. 안녕. 자, 오늘의 랜선 식물 쇼핑은 황칠나무인데요. 이 친구들 바로 분갈이하고 나온 애들이에요. 푸르다에서 단연 1등 상품이라고 한다면 황칠나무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그 정도로 가장 인기가 많은 상품입니다. 진짜 매일매일 5개 이상씩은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황칠나무는. 그래서 저희가 진짜 분갈이를 거의 매일 하고 있어요. 푸르다에는 진짜 많은 황칠나무가 있는데요. 워낙 많은 손님들이 찾으셔서 끊이지 않게 저희가 재고 관리를 하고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소, 중, 대, 특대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의 황칠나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단풍이 든 황칠나무입니다. 삼지창 모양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닭발 같아요. 거의 특대형 황칠나무는 수형이 잡혀있지 않아요. 그래도 자세히 보시면은 조금씩 다른 수형을 가지고 있죠. 황칠나무 재고를 푸르다에서 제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아마 경기도에서 저희가 1등일걸요? 정말 많은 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일 작은 소품. 오늘 분갈이를 끝낼 황칠나무입니다. 저희는 황칠나무를 이렇게 화분이랑 식물이랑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식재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지금 막 끝낸 황칠나무인데 요 식물은 자세히 보시면은 철사로 수형을 잡았죠. 이렇게 철사로 수형을 잡은 황칠나무를 베트남 토분에다가 식재를 했고요. 이 황칠나무는 좀 자연스럽게 수형이 잡힌 황칠나무예요. 이런 친구들이 원래 인기가 가장 많거든요. 억지로 수형을 잡은 친구들보다 아예 태어날 때부터 이런 라인감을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들이에요. 보시면 요것도 목대가 엄청 굵죠. 이렇게 목대가 굵은 애들은 정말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 어떤 바람이든 강하게 이겨낼 수 있는 황칠나무죠.
요거는 앤틱 화분에다가 저희가 식재를 했어요. 지금 이 앤틱 화분에다가 식재한 황칠나무는 인스타에 한번 올렸더니 바로 문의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에 판매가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바로 비슷한 수형의 황칠나무와 비슷한 화분으로 식재를 했습니다. 요 황칠나무들은 좀 작은 사이즈의 황칠나무인데요. 저희 푸르다 수제 토분에다가 식재를 했거든요. 요거는 굳이 수형을 잡지 않고 자연스럽게 일자로 쭉 뻗어나가는 수형을 잡았어요, 저희가. 자세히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죠. 정말 튼튼한 목대의 수형입니다. 요거는 예준 화분에다가 식재를 했는데요. 자세히 보면 유약분이에요, 유약분. 요거는 좀 인위적인 수형을 잡아서 올렸습니다. 어느 곳에서든 잘 어울리는 황칠나무기 때문에 인테리어 소품으로 정말 많이 나가요. 이런 좀 중형 사이즈, 중소형 사이즈의 황칠나무는 개업 선물로도 많이 나가거든요. 카페나 작은 식당을 개업하시는 분들에게 선물로 많이 하세요. 푸르다에서는 이렇게 분갈이를 하지 않고 바로 가서 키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식재를 해두었는데요. 바로 2년 동안은 분갈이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 물도 준 상태입니다. 근데 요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은 원하는 화분과 원하는 수형의 황칠나무를 고르셔서 분갈이를 요청하셔도 돼요. 식물가게 푸르다는 협력농장에서 직접 보고 select한 최상급 식물만 판매하고 있는데요. 건강하고 감성적인 식물을 더욱 푸르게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있어요. 키우기도 쉽고 어디서든 무난하게 잘 크는 황칠나무, 푸르다 매장에서 만나보세요. 안녕!